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또 사랑으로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붙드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찬양으로 기도로 말씀으로 또 시작합니다. 주님께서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우리 찬송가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 212장입니다. 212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로마서 2장 19절에서 24절입니다. 로마서 2장 19절에서 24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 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아멘. 종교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라는 부분으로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세 가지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눈먼 사람을 인도하는 안내자라고 여겼습니다. 토라를 수여받은 자신들은, 눈먼 이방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안내자라고 여겼습니다. 어둠 속에 있는 자의 빛, 영적인 도덕적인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진리의 빛 가운데로 인도하는 자라는 그런 의미이지요. 눈먼 사람 인도하는 안내자라면 두 번째로는 어둠 속에 있는 자의 빛이다. 영적이든 도덕적이든. 세 번째는 어리석은 자들의 교사다. 그렇게 자부했습니다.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하고 영적 진리에 무식한 이방인들을 올바르게 교육시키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네 번째는 어린 아이의 선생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영적으로 미성숙한 자들을 교육시키고 양육시킬 책임이 있는 자다. 그렇게 스스로 여겼습니다. 19절에 보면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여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이렇게 나오고 있죠. 유대인들은 스스로 이렇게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런 역할을 하는 자로 확신을 했다면 스스로 토라를 따라 살아야 하고 또 스스로 가르치는 대로 자신도 그렇게 살아야 됐겠죠. 어겼을 때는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겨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법을 잘 지키며 이방인들의 모범이 되어야 했습니다. 겸손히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법을 전하고 인도해야 됐었죠. 그런데 마치 자신이 법을 만든 입법자, 하나님처럼 행세했습니다. 자신은 완전하고 의로우며 다른 이들을 심판해도 될 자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리스도인도 이런 우를 우리가 범할 수 있습니다. 교회 내에 선생인 자들이 더 주의를 해야 됩니다. 세상을 향해 성도들이 가져야 될 태도에 대해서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21절에 보면 21절 그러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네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그러면이란 유대인들이 마땅히 맺어야 될 어떤 열매, 실제로 맺고 있는 열매를 비교하면서 반문합니다. 너희들이 정말 그렇다면 이런 뜻이죠. 유대인들을 향한 날카로운 비판을 볼 수 있습니다. 뭡니까? 당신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면서 왜 자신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도둑질하지 말라고 설교하면서 왜 당신은 도둑질을 합니까? 그렇게 말합니다. 설교하면서라는 것은 공적으로 선포하는 자라는 뜻이고요. 간음을 하지 말라고 하면서라는 것은 왜 당신은 간음을 합니까? 그게 7계명이죠. 앞에는 도둑질은 8계명. 간음은 영적, 육적 간음 모두를 뜻하고 우상을 몹시 싫어하는 당신이 왜 신전 물건을 훔칩니까? 이건 2계명에 해당되는 겁니다. 싫어한다는 이 단어의 뜻은 악취 때문에 얼굴을 돌린다, 가증스럽게 여긴다 이런 뜻입니다. 토라를 자랑하는 당신이 왜 토라를 깨트림으로써 하나님을 욕되게 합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24절에 인용된 이 말씀, 이사야서 52장 5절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51장 4절에 너희 때문에, 이 말씀을 인용해서 사도 바울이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방인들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구출할 수 없을 거라면 하나님을 조롱할 때 사용된 것이죠. 바울은 이 문구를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주장하는 유대인들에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 하나님을 업신여겨서 그분의 토라를 지키지 않으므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욕되게 하는 근거가 되었다는 겁니다. 참으로 통탄할 일이죠. 바울은 이제 유대인들을 향해서 강도 높게 비판하고 저들의 가식적이고 외식적인 부분들에 대하여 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 유대 야훼 신앙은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도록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 종교로 전락해버렸고 타락했습니다. 이방 다른 종교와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종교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도 없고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도 사라져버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들은 얘기한 것처럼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고 어둠에 비치고 또 진리와 지식의 모본을 보여주는 자고 그리고 교사고 어린아이의 선생이라는 것이 맞는 말입니다. 이 역할을 하나님이 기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갖고 그냥 자랑하고 드러내기 좋아했지 실제로 그런 삶을 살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 우리도 이런 모양으로 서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 가운데 서서 하나님 앞에 유대인들의 실패처럼 이것을 거울로 삼아 우리가 깨어 근신하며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진실되게 순전하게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섭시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진리 가운데 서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픈 이들, 또 기도의 제목이 필요한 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가식되고 가증한 아버지 하나님 자가 되지 아니하고 진실되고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